평균가를 맞추세요. 평균가를 주면 나올 거예요.
칠십오에서 팔십이 천장이라고요?
딱 칠십 가면 이제 삼십, 이십 썼으면 오십 더 쓰면 되겠네. 삼십 썼으면 사십 더 쓰면 되겠고.
아, 아 그러네. 오십만 원만 더 쓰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별거 없어. 홈플러스 라면 하나에 사백 원짜리 사가지고 먹으면 돼.
그렇게까지. 근데 한 개에 사백 원짜리 라면이 뭐예요?
와우.
그 컵누들 작은 거 아닌가?
아니야. 있어.
아, 그래요?
어. 아, 돼지 뒷다리 옥수수 죽은 좀. 선생님, 그건 좀 너무 그렇고. 차라리 라면은 그래도 씨발 엠에스지라도 박혀있지.
아, 진짜 현실에서 사료를 주시려고 하네 저분은.
저건 진짜 사료 맞음. 병원비가 더 나온다고요? 아니, 뭔 상관이야. 얜 젊어.
저도 이제 내일 모레면 계란 한 판이에요 선생님.
괜찮아요. 난 안 되는데, 난 안 되는데 얜 젊어. 괜찮아.
아니 저도 내일 모레면 계란 한 판이라고요.
계란 한 판 가지고 무슨 씨.
<laughs> 응애! 응애!
이렇게 계란 한 판 가지고 겨우 씨.
어우, 상대가 잭스네.
호구 아님 이제?
아, 근데 헤카림 입장 된 사람으로서 잭스 보고 호구라고 하기엔 좀 거시기하네요. 예.
이 동네 잭슨은 다 호구임.
아, 여기 튀어가고 있죠 지금?
몰라. <laughs> 안 봤어. 야, 플랫까지 다 병신임. 다 똑같음.
아, 뭐 그렇긴 하죠.
어, 그거 확실함.
<laughs>
이제 내가 그 확신을 가졌어. 아, 플랫까지 수준은 딱 그 정도임. 내가 너무 높게 봤어. 내가 너무 애들의 수준을 높게 봤던 것이다.
솔직히 저는 다이아도 다 그놈이 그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씨발 골드 플랫보단 잘하네. 야, 골플은 와 진짜 기함을 도함. 저봐, 저런 놈들인데.
헤카림한테 솔킬을 따인다고?
잘했어.
아, 이 사람들이가 안 되겠네. 심지어 여눈 헤카림이었는데.
쓰레기야 하여간.
<laughs>
역시 똑같이네. 이 새끼 와도 안 했다에 한 표.
히히. 아, 그럴 겁니다. 제가 레벨이 지금 낮기 때문에
어, 괜찮아. 어, 그거 먹으면 레버 와야
일부러 안 먹고 있어요. 오케이.
응.
점멸 있어요, 해야지.
돌렸니?
일 뺏었고 점멸 있어요.
오케이. 어. 왜 오는 거지 이거?
잡으면서 승전보 따라 들어갑니다.
네.
못 잡겠죠? 쌀 와요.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잡아요.
오케이.
이게 바로 우디르기 때문이지.
나이스합니다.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저희 조합이 좋아가지고.
음.
아, 조합이 좋단 말 하자마자 그냥 르블랑 보니까 기분이 팍 나빠지네.
리세트 너무 잘해. 밖에 박았네.
오호.
Good. 그 올 바로 올라간다.
누구요?
가오리.
어, 바로 빼겠습니다. 그래도 타워는 못 참지.
가오리가 올라가.
자, 먼저 들어갈게요.
샤. 오케이. 이 빠지는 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 빠졌고. 오!
오케이, 초기화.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하지 말자. 안 좋다.
아, 저는 근데 이득이요.
<laughs> 안 좋은 거.
제압 주긴 했는데 저는 이득. 다이브 한번 하실래요 또?
이거 어? 아이고?
네, 다이브?
아, 싫은데. 무섭긴 싫은데.
아, 그럼 타워 깨고 다이브.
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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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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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요!
오이. 어딜 가? 못 가. 삼백 원이다. 존나 좋아.
아까 초기화 해놔가지고 맛이 좋네요.
맛있다. 어, 뭐야? 안녕히 계세요. 아, 씨발. 좋, 너무 좋은 궁이다. <laughs> 너무 좋은 궁이야.
오케이. 저는 저는 런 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아, 좋어요.
런해! 난 죽기만 하다 몰라!
와우!
꺾었다! <laughs> 각자 도생해.
아, 저도 두 명 따고 살아나왔습니다.
잘했어요. 얘기를 해줘도 해줘도 그냥 답이 없어. 어, 선생님? 여기서?
오! 아! 아!
네, 끝.
내가 밀어가지고 애쉬궁이 안 맞았네?
좋아! 십오 분 깔끔하다!
아, 이런.
이거 얼마나 좋아.
아, 근데 탑헤카림 계속하면서 느끼는데 연운 들고 시작을 하는데도 마나가 이게 좀 심각하네요.
굉장한 캐릭이다.
어마어마한 캐릭이에요. 이 탑으로 못쓰게 아예 만들어놨어.
진짜 절대 못 가, 진짜 절대 탑으로도 못 가게 하고 싶었나봐.
아, 뭐 그래도 하려면 지금처럼 억지로 할 수는 있는데 차마 이 좋다고 얘기를
하기는 좀 그래.
아예 불가능하죠. 너무 쓰레기라.
음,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도네를 저는, 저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자본주의에 충실한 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돈에 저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다만 제가 뭐라 하는 게 그건 있어요. 천 원으로 본인의 그 어두운 그, 그 머릿속에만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는 거를 표현하는 경우에만 제가 좀 뭐라 그럽니다.
아.
그런 응원은 괜찮죠. 머릿속에서 좀 꺼내지 말라는 걸 좀 꺼내는 분들한테만 제가 뭐라 그래요. 그건 좀 에바거든요.
컷! 야호!
역시 저런 새끼. <laughs>
아, 근데 라인이, 아, 내 라인 조졌다리.
한번 갔다 와. 밀어줄게.
흑흑.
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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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 울리라고. 울리라고. 아주 좋았어요.
아니 진짜 헤카림 쓰레기 챔프 아니야 이거. 일 킬을 먹고도 라인전을 지네. 아, 환장하겠네.
여눈 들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신의 눈물은 이제 팀원의 눈물이라 저랑은 사실 무관하단 말이죠.
아니, 여눈 들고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대체?
아니 연우는 마나통이잖아요. 마나템. 헤카림은 마나가고 딜인데 이거 이 게임이 잘못됐네 이게.
아니, 그, 그 아이템을 들고 지금 이기길 원하는 당신.
아니 하지만 피오라는 도란검 하나인걸요?
저 씨발 애가 개사기챔. <laughs> 인정합니다. <laughs> 집 갔다 온 줄 알았는데 도란 거만 하네.
저 친구도 은근 날먹이란 말이죠. 이게 미쳤나.
개날먹챔이야. 조심하슈. 어? 육렙이지만 의미가 없었다.
오케이.
<laughs> 어떻게든 신짜오를 죽이겠다.
그 뒤에 피오라 있기는 해요. 브랜드도 왔고.
괜찮네.
오케이. 어?
예비.
아, 브란도님?
뭘 아무것도 안 써준다고? 어? 씨발 이게 옷이가 있어?
맛있다.
<laughs> 존나 좋네. <laughs> 존내 좋군.
서로 교환이면 나쁘지 않죠. 라인도 좋은데.
음, 좋았어요. 아, 그건 그렇고 전판 브랜드를 너무 과대평가할 필요는 없는 듯. 그냥 씨발 우리 우리 맞추는 병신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무지성 카정.
더블 킬을 준 새끼들이 잘못했던 거다.
야! 아하, 이 친구 실망이네.
아, 딱히 다른 게 아니라 우리 편 bottom이
오케이, 브랜드 어시 묻혀줬습니다 제가.
좋았어요. 훌륭하고요. 아니, 야스만 하면 왜 이렇게 흥분해 얘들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처럼.
그래.
나이스. top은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끝났어요. 오! 이 정도 킬 먹었으면 뭐
아이, 끝이죠.
손해는 아니구만요. 아예 라인을 안 봐주는 새끼는 사람 취급할 필요 없지.
이거 피오라가 돌진 쓸 텐데. 브랜드 가라! 죽태죽! <laughs> 전판에 내가 당했던 걸 그대로 돌려주는구만. 아, 좋아 좋아.
이렇게 <laughs> 저도 검색해보면 그거 아니야? 연패? 갑자기 검색해보고 싶다. 저 남자 몇 연패일까?
어, 나 꼈어. 브랜드님 배달이요?
bottom 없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요.
와, 팀이 유치아가 이렇게 보니까 세 명이네, 세 명.
아, 유치하던 놈들 생각은 진짜 비슷한 듯. 미련이 없다. 스펠 쓰는데 미련 없음. 응? 아니네? <laughs> 바로 눌러버림.
아님 말고.
아, 진짜 아님 말고라.
아니, 브랜드 이게 진짜 정글인가? 혼자 전령 치고 있네.
뭐하냐. 나 어차피 차단해서 제가 뭐라 하는지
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정글 치고 있어요.
뭐 알아서 하라 그래. 어. 이 게임은 끝났고.
콕! 아, 피오라 친구가 센스가 없으시구만. 어, 유사원들? 와! 센스 지리는데?
어, 유성들 잘해.
어, 잘하는데요?
어, 유성들 잘해 진짜. <laughs> 잘해.
와, 은킬이네.
와! 저거 세 발 맞춘 걸로 인증. 진짜 잘하는 거.
아, 괜히 도와주라는 이거.
야, 저건 진짜 고수다. 저거 다 맞추는 애들 진짜 보기 어려운데. 진짜 개쓰레기 저 씨, 진짜 저걸 다 맞췄는데 딜이 저거밖에 안 돼. 어휴.
아,
언제 버프해주냐. 얼마 전에 해서 진짜 어, 나도 지금 가슴에 한이 맺히네. 오! 아, 뭐야, 쌍이구나. <laughs> 아이씨, 이 새끼 죽으러 온 줄 알았네.
서렌.
아, 빨라서 좋구요.
아, 근데 그 역전승은 이기니까 좀 짜릿하더라고요.
아, 아이 오랜만이네. 아니면 투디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